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강원뉴스입니다. 어제 강원도에서는 고성군을 제외한 17개 시군에서 코로나19 확진자 541명이 새로 발생했습니다. 시군별로는 원주 129명, 춘천 115명, 동해 65명, 강릉 63명 등이며 양양과 양구, 화천 등 5개 시군에서는 한 자릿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또 지난 한 주 동안 강원도 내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 수는 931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양양공항을 모기지로 하는 플라이강원의 국제 노선 운항이 확대됩니다. 플라이강원과 강원도는 이달 13일부터 양양공항과 베트남 하노이 간 국제 노선을 주 3차례 운영하고 14일부터는 양양에서 베트남 호치민 간 노선을 주 4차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플라이강원은 또 이달 30일부터 양양공항과 일본 나리타를 오가는 여객기를 주 4차례씩 운항합니다. 시내버스는 시민의 발이라고 불릴 정도로 대표적인 대중교통입니다. 특히 대도시와 달리 지하철이 없는 중소도시에서는 시내버스의 역할이 훨씬 더 큰데요. 하지만 코로나19 확산 무렵부터 시내버스 이용이 불편해졌습니다. 탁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릉의 한 시내버스 정류장에 시민들이 삼삼오오 모였습니다. 출퇴근길 시민의 발이 되어주는 시내버스지만 예전과 비교해 불편함이 적지 않습니다. 10분 남짓이었던 대기 시간이 코로나19 확산 이후 길게는 3배 이상 늘었습니다. 특히 주문진 방면 노선이 대폭 줄면서 저녁 시간대는 버스 이용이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배차가 조정이 됐으면 좋겠고요. 갈 때는 괜찮은데 돌아올 때가 좀 버스가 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일정 시간 걸어야 된다나 이런 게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산이 둔화된 데다 대유행 종식까지 언급되면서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시내버스 운행 정상화 요구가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내버스 업계는 코로나19가 종식되더라도 운행 정상화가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주 52시간제 시행 등으로 인한 인력 수급 문제 등 해결할 과제가 아직 많다는 입장입니다. 버스 업계는 준공영제 도입이 유일한 해법이라고 주장합니다.
준공영제가 시행을 한다면은 우리 강릉시에 계시는 교통약자분들, 노인들, 학생들, 그리고 뭐 주부들이나 이렇게 차량이 없는 사람들이 이용하기가 일단 원활하게 될 수가 있고요.
이에 대해 강릉시는 당장 준공영제 도입에는 난색을 표합니다. 자치단체가 운수업체의 수입금을 공동 관리하고 재정을 지원하기에는 재정 부담이 크다는 겁니다. 시내버스 정상화를 위한 적절한 해법이 제시되지 못하는 가운데 시민 불편은 당분간 계속될 수밖에 없을 전망입니다. KBS 뉴스 탁진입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강득구 의원이 강원도교육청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강원도 내에서 학업을 중단한 학생의 수가 초등학생 227명, 중학생 162명, 고등학생 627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학교급별 비율로 따지면 초등학생의 0.38%, 중학생 0.43%, 고등학생 1.63%가 학업을 중단했습니다. 이는 한 해 전과 비교하면 초등학교 0.09%포인트, 중학교 0.03%포인트, 고등학교 0.47%포인트씩 중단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강원도 농산물 가운데 시설재배 고추가 소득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 농업기술원이 도내 18개 시군 농가 400여 곳을 대상으로 지난해 농업소득을 조사한 결과 고추 소득은 1000제곱미터에 975만 원으로 시설 작목 가운데 가장 많았습니다. 이어 파프리카 807만 원, 아스파라거스 737만 원, 오이 686만 원이었습니다. 노지 재배 작목으로는 블루베리가 1000제곱미터에 492만 원, 포도 382만 원, 사과 298만 원 등입니다. 정선군이 내년에 지역에서 일할 내국인 농업 인력을 이달부터 수시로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만 20살 이상 50살 미만의 내국인 남녀로 내년 4월부터 11월까지 하루 8시간씩 일하게 되며 보수는 내년도 최저임금인 시간당 9,620원 이상입니다. 또 연장 근무와 보수 수령 방식, 숙식 제공 등은 고용 농가와 협의해 정할 수 있습니다. 참가 희망자는 정선군 농업기술센터나 임계농협 농촌인력중개센터에 연락하면 됩니다.
고성군이 버스 이용객의 편의를 위해 오래된 버스 대기소를 교체하고 냉온열 의자를 설치합니다. 이에 따라 고성군은 내년에 사업비 2억 원을 들여 5개 읍면의 노후버스 대기소 10곳을 교체하고 자동 센서 기능을 갖춘 냉온열 의자 19개를 추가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고성군은 올해 1억 8천만 원을 들여 노후버스 대기소 5곳을 교체하고 냉온열 의자 18개를 설치했습니다. 금강산 관련 자료를 선보이는 언젠가는 금강산 전시회가 내일 속초 국립산악박물관에서 개최돼 내년 5월까지 이어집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조선시대부터 현대까지 금강산 관련 그림과 엽서, 등반 장비 등 등산 문화와 역사에 초점을 맞춘 90여 점이 선보이게 됩니다. 특히 2005년부터 2007년 사이에 남북한 산악인들이 합동으로 금강산의 암벽과 빙벽을 개척한 역사를 재조명했습니다. 속초시가 단풍 나들이철을 맞아 오늘부터 나흘간 다중이용시설의 위생 실태를 점검합니다. 점검 대상은 관광객이 많이 모이는 국립공원과 유원지, 터미널 내 식품 접객업소 등입니다. 속초시는 유통기한 경과 제품 판매 여부와 음식물 재사용 여부, 식품 취급 실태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하고 고의적이거나 상습적인 위반 사항은 식품위생법에 따라 경찰에 고발할 방침입니다.
밤사이 내리던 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영동에는 시간당 10에서 15mm 정도로 굵은 빗줄기가 쏟아지는 곳도 있는데요. 돌풍이 불어들면서 비는 글피까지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우선 내일까지 예상되는 강수량은 20에서 60mm, 많은 곳은 80mm를 넘기도 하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동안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도로도 미끄러우니까요. 교통안전에 더욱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산지와 정선 평지에는 강풍주의보도 발효 중입니다. 바람이 순간풍속 초속 20m 이상으로 거세게 불겠고요. 그 밖에 동해안에서도 초속 15m 안팎의 돌풍이 예상됩니다. 현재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 같은 시각보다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낮 동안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해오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지는 않을 텐데요. 강릉과 삼척, 정선이 20도 선에 그치겠고 고성과 속초 18도, 태백은 17도에 머물겠습니다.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너울이 유입되면서 물결이 최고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금요일까지 비가 계속되는 가운데 내일부터는 아침 기온도 큰 폭으로 낮아집니다. 또 한낮에도 동해안이 15도 안팎에 그치면서 쌀쌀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화요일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금어기, 미래를 위한 약속입니다. 이 캠페인은 강원도 환동해본부와 함께합니다.